이웃나라 일본에는 다소 충격적인 문화가 많은데요. 오늘은 요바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요바이는 구혼의 목적으로 남자가 밤중에 여자의 방에 몰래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데요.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다소 이상하지만 사실 요바이는 일본의 결혼수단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혼기가 찬 여성의 경우 지역 유지인 촌장의 공인 아래 요바이가 성립되었는데, 해질녘에 남성이 여성의 집에 방문하고 여성이 딱히 반대하지 않거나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제지하지 않으면 성립되었으며, 보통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요바이가 이루어진 다음 촌장의 허락 아래 결혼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요바이에는 여러 가지 규칙이 존재했는데요. 요바이 대상은 가족 이외의 남성과 동거하지 않는 여성이어야 하며, 여성이 거절하면 거절당한 남자는 돌아가야 했고, 남자는 여자의 집에서 밤을 보내고 난 다음 동틀녘에 걸리지 않고 나와야 성공으로 간주했으며, 여러 명의 남자가 후보로 나설 경우에는 순서를 지켜야 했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임신한 경우 아버지 지명은 여성이 직접 했다고 합니다. 요바이는 일반적으로 서민의 풍습이었으나 무사계급에서 행해지기도 했으며, 어떤 지방에서는 여자가 남자의 처소에 드는 풍습도 있었다고 합니다. 요바이라는 어원은 애초에 부르다라는 뜻의 동사 요부에서 비롯되었는데요. 일본의 옛 혼인 풍습은 결혼 후에도 남자가 여자의 집에 다니는 것이 보통이었으며, 이 때문에 이러한 행위도 요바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렇게 특이한 풍습이 생긴 이유는 일본의 고대 부족 문화에서 유래했다고 하는데요. 잦은 전쟁과 천재지변으로 남자의 숫자가 줄고 마을마다 혼기를 넘친 여자들과 과부들이 넘쳐나자 인구를 늘리기 위해 만든 고육지책 중 하나였다고 하네요. 요바이는 비교적 최근까지 이어져 왔는데, 메이지 유신을 통해 근대화를 진행한 정부가 요바이를 없애기 시작했으며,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인 천구백오십 년대를 기점으로 완전히 소멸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